다른 사람의 틱톡 영상을 바탕으로 제 영상을 번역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가장 인기 있는 영상인 것 같으니까. 그러나 사람마다 말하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소리나 목소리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거나 일이 너무 많아지면 번역을 중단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섹스가 먼저입니까? 아니면 관계가 먼저입니까?
확실히 섹스.
좋아. 그래서 당신이 배타적이지 않은 사람과 섹스를 할 때.
나는 당신이 오늘 남자를 만나 매우 망상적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당신이 그와 처음으로 잤을 때 그 순간에 그와 자는 유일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방금 그림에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는 내가 당신을 좋아하는지 모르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그와 그는 내가 당신을 좋아하는지 모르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것이 어디로 가는지 보고 싶다.
남성 3명 중 1명은 지난 1년 동안 처녀이거나 성관계를 한 적이 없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추세입니다. 그것이 지난 50년 동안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점점 더 많은 남성들이 섹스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대부분의 여성들이 섹스를 하고 있다는 것은 그들이 같은 남자들과 섹스를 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그래서 여성들이 남자를 쓰레기라고 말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남자들. 여성들은 요즘 현실적이지 않은 라이프 스타일을 원합니다. 우리 여성들이 우리보다 더 많이 버는 남성을 원하는 것처럼 우리는 남자들이 모든 비용을 지불하기를 원하지만 우리는 손톱을 다듬고 머리를 염색하고 화장을 해야 하고 이 생활 방식을 원하기 때문에 돈이 드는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여자들이 내 쇼에 와서 교제를 위해 평범한 남자와 데이트를 할 것인지 묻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라이프 스타일에서 내려야 할 것입니다. 그들은 아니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라이프 스타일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나는 그것이 여자처럼 느껴지고 만약 그녀가 정말로 남자를 좋아한다면 그녀는 그와 자지 않을 것이고 그녀는 그와 데이트를 하고 그 남자가 그녀를 데이트에 데려가게 하고 돈을 쓰게 할 것입니다. 내가 싫어하는 남자들을 위해 나는 첫 데이트에서 함께 자게 될 것입니다. 나는 다른 많은 남자들과 섹스를 했다. 나는 내가 정말 좋아하는 남자가 나를 좋은 여자라고 생각하길 원한다.
어쩐지 내가 멍청하면 데이트가 훨씬 쉬울 것 같아.
그래서 실제로 여성의 교육이 어떻게 그들의 파트너가 될 가능성이 감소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는 논문이 있습니다. 따라서 박사 학위를 가진 여성은 학위가 전혀 없는 여성보다 독신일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흥미롭게도 여성의 관계에 대한 만족도와 교육과의 상관관계에 대한 논문도 있으며 교육 수준이 높을수록 관계에 대한 만족도가 떨어지는 패턴이 있습니다.
내가 보여준 비디오의 경우 설명에 YouTube 채널에 대한 링크를 남길 것입니다. 이 동네는 플로즈무어 일리노이에 있으며 온통 흑인 미국 동네입니다. 그러나 플로즈무어 일리노이는 완전한 흑인 미국 도시가 아닙니다. 나는 어떤 사람들은 어떤 남자가 말하는 것보다 다른 것을 보는 것을 선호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흑인 동네나 마을의 90%도 되지 않는 내 커뮤니티에 대한 나쁜 점만 봅니다. 이 비디오의 여성들은 같은 유형의 남성, 즉 돈을 많이 버는 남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치가 높은 사람, 이 여성들은 평범한 평범한 남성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여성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여성을 데이트에 초대하고 데이트 비용을 지불하는 데 비용이 든다는 것입니다. 평범한 남자는 동시에 여러 여자와 데이트할 돈이 없기 때문에 동시에 여러 여자와 데이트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그는 동시에 여러 여성과 성관계를 갖지 않습니다. 평범한 평범한 남자는 동시에 많은 여자와 데이트할 돈이 없기 때문에 보통 한 번에 한두 명의 여자와 데이트를 하고 어떻게 되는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남자가 당신과 다른 여자들과 섹스를 한다면 당신이나 다른 여자들을 아내로 여기지 않습니다. 제가 대학원에 다닐 때 경영학 석사 학위를 받았을 때 빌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모든 소녀들은 빌을 원했습니다. 빌은 20대 후반이었지만 학부생들도 그를 원했다. 게다가 모든 소녀들은 빌이 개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가 다리 아래로 흐르는 물처럼 여자들 사이를 순환한다는 것을 알았지만 모두 그를 쫓아다녔습니다. 우리 모두가 졸업한 후 대부분의 여성들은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결혼하지 않은 이들은 개라는 남자조차 찾지 못한다고 하소연했다. 그들이 30대 중반이 되었을 때 많은 여자친구들은 침실에서 재미를 원하는 남자조차 찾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20대의 많은 여성들은 쉽게 남자와 동침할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것이 단지 섹스를 위해서라도 남자를 사귀는 것은 더 어렵다. 공짜로 줄 수도 없습니다. 네, 이 여성들은 남성들이 20대 여성을 쫓는다고 불평했습니다. 그러나 20대 후반의 여성들은 20대 후반, 30대 중반의 남성들이 자신을 쫓거나 추격하는 것이 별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30대, 40대, 50대가 되어도 남자를 찾을 수 없었던 이 여성 중 누구도 평범한 평범한 남자에게 기회를 줄 생각도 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 40대 후반이나 50대 여성 중 일부는 40대 후반이나 50대 남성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고 이 남성들이 아이를 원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 여성들은 그들이 가질 수 있는 나이로 넘어갔습니다. 어린이들, 내 흑인 남자 친구 중 많은 수가 매우 힘든 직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30, 40대로 가치가 높은 남성이었습니다. 내 흑인 남자 친구들은 게임을 하는 여자들을 계속 만나다 보니 30대 중후반 이상의 여자들을 모두 거절했다. 예를 들어, 남자가 자신을 착한 여자라고 믿게 만들려는 여자, 프로 운동선수와 데이트를 하고 이런 유형의 남자들이 계속 바람을 피우며 트라우마를 느낀 여자, 계속해서 더 크고 더 나은 거래를 찾는 여자, 파는 사람. 많은 여성들이 자신을 금광광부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많은 여성들은 모든 것을 가졌거나 가치가 높은 남성과만 데이트하고 결혼할 것입니다. 금굴찾기는 모든 종류의 범주로 제공됩니다. 여자의 최우선 순위가 남자가 아닌 다른 사람이라면 그녀는 금광이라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여자가 잠재력이 있는 남자를 찾고 있다는 것은 그녀가 금, 돈 또는 좋은 생활을 할 잠재력이 있는 남자를 찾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녀가 필요로 하는 금의 양은 다른 여성의 것만큼 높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녀는 여전히 남자에게 좋은 생활을 하거나 어떤 종류의 금을 요구합니다. 이 때문에 많은 흑인 남자 친구들이 40대 후반이나 50대 초반이 될 때까지 가정 꾸리기를 미루곤 했다. 그들은 모두 20대 여성과 결혼하여 가정을 꾸렸고, 이들 중 일부는 대학 교육을 받지 못했습니다.
많은 여성들은 교육 수준이 높은 남성이 스트리퍼, 접수원, 비서, 바텐더 또는 웨이트리스와 데이트하고 결혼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남자들은 결혼의 재료라고 생각하는 여자들과만 결혼할 것입니다. 여자가 주변에서 많이 잤고 여러 성 파트너를 가졌다면 대부분의 남자가 그녀를 결혼 재료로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 세계에서 남성이 만들어지는 방식입니다. 이것은 항상 그래왔던 방식입니다. 아무리 조작하거나 부끄러워해도 남자는 당신과 결혼할 수 없습니다. 남자는 상사 여자, 금광, 게임 플레이어 또는 문란한 과거를 가진 여자와 결혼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남자들은 아내를 원합니다. 많은 여성들은 일부 남성이 안정적인 섹스 파트너를 갖기 위해 관계를 맺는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지만 이것이 그가 여성과 결혼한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영상 속 여성은 자신이 좋아하는 남자는 일하게 하고 마음에 들지 않는 남자는 연애를 위해 공짜로 준다는 말을 했다. 게다가 이 여성은 30대이고 여전히 게임을 하고 있다. 게다가 그녀가 깨닫지 못하는 것은 남자가 그녀가 그것을 포기하고 있지만 그를 위해 일하게 하는 것을 알아차린다면 그 남자는 그녀를 신뢰하지 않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남자는 다른 사람을 찾을 때까지 그녀를 곁에 둘 것입니다. 그의 게임 유형의 또 다른 문제는 여자가 남자가 게임을 하도록 만드는 것을 결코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남자가 인내심을 잃는 결과를 낳고 그가 다른 사람을 찾을 때까지 그녀를 곁에 두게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하고 댓글을 남기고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